출근이 기다려지는 직장. 매일매일 일터로 향하는 것이 즐겁다고 말하는 충북본부 사우들. 과연 그곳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공감, 신뢰, 자부심과 감동, 그리고 재미로 가득한 신바람 나는 충북본부를 지금 소개합니다. 이곳은 충북본부. 최근 코레일에서는 일하기 좋은 기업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찾아온 충북본부에는 좀 더 특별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코레일 조직문화 진단 결과 우리 본부가 리더십 부분에서 타 본부에 비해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직원 사기 진작 프로그램을 통해서 생산성을 높여서 좋은 일터 만들기에 앞장서고자 이번 프로그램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일터 만들기를 위해 준비했다는 야심찬 프로그램, 이름하여 춤추는 오락문화. 정말 궁금한데요.
자, 그럼 우리 충북본부의 춤추는 오락문화 함께 보시죠.
춤추는 오락문화 첫 번째 즐거움은 런치 서비스. 이곳은 충북본부의 구내식당. 구내식당을 향해 비장한 발걸음을 옮기는 이들이 있었으니 앞치마를 두르는 날렵한 손놀림하며 위생장갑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자, 오늘 우리 본부 직원들을 위해서 열심히 화끈하게 한번 해봅시다. 갑시다.
오늘 본부장님과 처장님께서 직접 직원들을 위해 식사 배식을 직접 하신다고? 앞치마를 두른 모습 잘 어울리시는데요. 어느덧 시계는 열두 시를 향해 가고 사우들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하나둘 식당으로 들어서는데요. 영양과 애정이 듬뿍 담긴 식사. 본부장님, 처장님도 기분 좋게 배식을 시작합니다.
많이 드시고 열심히 일합시다.
넉넉한 웃음으로 가득한 점심 식사. 정말 보기만 해도 훈훈합니다. 아니 그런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셨나요?
예, 옛말에 그 밥을 같이 먹으면은 일 년지기가 되고 어, 술을 같이 하면 십 년지기가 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직원들에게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 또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이 어, 밥상 소통이 되겠다 생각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매월 셋째 주 금요일마다 이루어지는 충북본부의 런치 서비스. 지금은 익숙해졌지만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본부장님께서 밥을 퍼주시니까 조금 많이 어색했는데요. 지금은 직원들의 표정도 많이 밝아졌고 맛있게 식사하고 있습니다. 본부장님, 차장님 고맙습니다.
무더운 날씨, 사우들을 위해 묵묵하게 배식을 하는 모습. 조금 힘은 들지만 기분만큼은 최고입니다.
아, 이 맛있는 걸 제가 직접 주기도 하지만 맛있게 저렇게 드시는 걸 보니까 더더욱 뿌듯한 마음이 좋습니다. 마음이 정말 좋습니다. 많이 드십시오, 많이.
직접 반찬을 나눠주면서 사우들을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고 있는 충북본부.
<laughs>
어느덧 점심 배식이 끝나고 식사를 하는 사우들을 찾아가 꼼꼼하게 챙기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사우들 분위기를 보니 밥상 소통 벌써 반은 성공한 것 같죠? 배식 후 사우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본부장님, 이곳에서도 밥상 소통은 쭉 이어집니다.
맛있는 밥상 소통으로.
춤추는 오락문화, 두 번째 즐거움은 바로 선남선녀의 아름다운 만남. 햇살 좋은 오후, 무언가 기분 좋은 설렘으로 가득한 제천 시내.
본부장님 지금 여기는 무슨 일로 오신 건가요?
아, 오늘 우리 사우들의 특별한 만남이 있어서 그리 가고 있습니다.
분위기 좋은 카페로 향하는 본부장님. 그곳에는 이미 긴장된 표정으로 가득한 세 명의 남성 사우들이 있었으니, 아니, 다들 여긴 무슨 일로 모인 건가요?
내하고 평생을 같이 할 사람을 꼭 그 먼 데서 찾을 게 아니고 가까이서 찾아보면 있다 이 말이야. 우리, 우리 직원들, 응? 이쁜 아가씨들도 마음도 이쁘고 얼굴도 이쁘고 우리 사원들 중에 얼마나 많냐.
충북본부에서는 본부장님이 이렇게 직접 만남을 주선해 주신다고. 자, 오늘 소개팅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예, 대학 졸업하고선 한 육 년 만에 이런 자리를 처음 이제 오게 되었는데요. 예, 나이가 이제 서른여섯이다 보니까 아, 얼른 빨리 이제 결혼도 해야겠다라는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좋은 사람 만나서 뭐 좋은 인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여신 포스 풍기며 아리따운 여성 사우들이 등장하고 그 모습에 우리 남성 사우들 표정 관리 너무 안 되네요. 간단하게 사우들 소개를 해주고 슬쩍 자리를 피해주시는데 역시 센스 있는 우리 본부장님. 이제 본격적인 선남선녀의 만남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어색한 분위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행히 한 남성 사우의 재미있는 마술 덕분에 분위기가 조금은 나아졌습니다.
처음에는 좀 어색하더니 금세 친해진 것 같네요.
얼굴이 알려지면 창피해서 안 나오려고 했는데 멋진 남성 사우들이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나오게 됐습니다. 네, 호감이 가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이에요?
안경 끼신 분? <laughs>
저기 세 명 다 안경 꼈는데 누구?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만남의 자리를 주선한다는 충북본부. 직장도 가정이 안정되어야 출근하고 싶어지겠죠? 모두 좋은 반쪽 만나길 바랍니다. 춤추는 오락문화 세 번째 즐거움, 직장 건강증진 프로그램. 이곳은 충북본부 글로리홀. 다소 긴장된 분위기의 사우들. 오늘 이곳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예, 건강을 컨설팅 받으러 왔습니다.
늘 바쁜 사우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 충북본부는 제천보건소와 제휴를 맺어 이렇게 정기적으로 직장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시행한다고 하네요.
한 사십 개 하셨습니다.
아휴, 운동 좀 해야 되겠네요. 많이 힘드네. 이제만 못한 것 같네요.
근력 테스트를 비롯해 유연성 테스트까지 현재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전문가의 꼼꼼한 조언도 함께 듣습니다.
그 유연성 운동이 부족하시면 근육통, 요통 발생이 좀 심해지시니까요. 요거는 평상시에도 계속 스트레칭, 요가나 이런 저기 단전호흡 이런 것도 도움이 되니까 그런 걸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없어 올바른 생활 습관이나 운동요법 등에 대해 자세히 상담받을 기회가 없었던 우리 사우들. 이렇게 직장에서 편안하게 건강을 컨설팅 받으니 정말 좋죠?
예, 오늘 건강 상담을 통해서 예, 당뇨가 있다는 것도 알았고요. 그리고 당뇨에는 그 식이요법 조절과 운동이 상당히 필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운동해서 건강을 다시 찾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컨설팅으로 직원들의 스트레스와 건강까지 꼼꼼하게 챙겨주는 충북본부.
맞춤형 건강 컨설팅으로 몸 튼튼, 마음 튼튼. 일할 맛 납니다!
춤추는 오락문화 네 번째 즐거움, Happy Birthday Together.
서윤향, 김석빈, 이수현, 황민호, 김경수 사우께서는 지금 즉시 글로리 영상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방송 후 더욱 분주해지는 우리 사우들. 아니, 그런데 오늘 무슨 날인가요?
네, 저희 이번 달에 생일 맞은 사우분들이 계셔서 지금 깜짝 파티를 준비해 주려고 이렇게 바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사우들. 문을 연 순간 저 표정들 정말 놀란 것 같죠? 본부장님을 비롯해 동료 사우들이 정성껏 준비한 깜짝 생일 파티에 그저 행복한 사우들. 동료들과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데요. 촛불까지 시원하게 불었으니 자, 생일 파티의 하이라이트! 선물이 빠질 수 없겠죠? 과연 어떤 선물일지 기대가 되는데
어, 우리 직원들이 예, 일을 하다 보면은 제일 그 피곤한 부위가 발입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뛰어줘서 어, 고맙다는 의미로 양말을 어, 주고 있습니다.
가벼운 장난도 치면서 서로 정이 돈독해지는 사우들. 오늘 깜짝 생일 파티 어떠셨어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본부장님의 그 마음과 정성이 다 담긴 것 같아서 특별히 좋습니다. 충북본부를 위해서 이 발이 다 닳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족보다 직장 동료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우들. 이런 이벤트들이 우리 사우들에게 활기와 즐거움을 주는 것 같네요. 춤추는 오락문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노경상생 한마음 제막식. 지난 칠월 이십일일 충북본부 현관 앞 노경상생 한마음 제막식이 열렸는데요. 바위를 가린 막을 내리자 줄탁동시라는 고사성어가 보입니다. 병아리가 세상으로 나가기 위해 달걀 안에서 달걀을 쪼는 것을 줄, 어미닭이 밖에서 그 소리를 듣고 화답하는 것을 탁이라고 하는데 안팎에서 함께 동시에 이뤄져야 병아리가 무사히 밖으로 나올 수 있다는 뜻을 갖고 있는 줄탁동식. 이처럼 노경간 서로 화합하여 발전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답니다.
에, 노경간의 줄탁 동시의 의미를 어, 마음에 새기고 어, 노경이 한마음이 돼서 어, 협력을 한다면은 충북본부 분명히 최고의 본부가 될 겁니다. 충북본부 화이팅!
이 밖에도 스마일 사원, 열정 사원 등 열린 사원 포상제를 비롯해 수박 릴레이 토크까지 활기 넘치는 직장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펼치고 있는 충북본부. 이러니 사우들이 일할 맛 나겠죠?
춤추는 오락문화! 신명나는 충북본부!
출근이 기다려지는 직장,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는 일터. 우리 사우들이 직접 만드는 것이겠죠? 즐거움 가득한 코레일. 세계 일 등 국민철도를 향한 사우들의 노력은 계속됩니다.